안녕하세요. 예전에 보드 셰퍼의 돈이라는 책을 읽은 적이 있는데요. 무척 오래전 일이라 자세하게는 기억이 나지 않습니다. 하지만 지금도 생생하게 기억하고 있는 내용이 있는데요. 옛 메소포타미아 지역에 바빌론이라는 도시국가가 있었다고 합니다. 그곳은 거대한 성벽으로 이루어져 있었다고 하는데요. 근데 그 성벽을 만든 사람들이 특이했다고 합니다. 그 성벽을 만든 적지 않은 사람들이 바빌론의 평범한 일반 시민들이었기 때문입니다. 보통 전쟁포로나 노예들이 동원되는 것이 상식인데 말이죠. 거기에는 한 가지 이유가 있었습니다. 그 당시에도 고리대금업이 무척 유행했었다고 하는데요. 근데 지금과는 다르게 돈을 빌리는 사람이 자신의 몸을 담보로 잡혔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돈을 못 갚을 경우에는 노예 신세가 되는 것이죠. 그리고 성벽을 만드는 곳에 투입이 됐다고 합니다. 이 얼마나 어리석고 바보 같은 짓인가요? 요즘 주변을 둘러보면 빚투니 영끌이니 하는 말이 나돌고 있는데요. 투자란 여윳돈으로 하는 것입니다. 그래야 마음이 편하고 마음이 편해야 투자도 수월해지니까요. 투자의 상당 부분이 마음, 심리와 연관되어 있기 때문입니다. 주식 투자는 더욱 그렇고요. 주식 투자를 할 때 몰빵을 하거나 빚을 내서 하면 안 되는 이유는 뭘까요? 주식 투자는 마음, 심리가 상당히 중요한 부분을 차지합니다. 마음이 불안하고 안정되어 있지 않으면 일단 지고 들어가는 것과 같습니다. 불안하고 긴장하게 되면 새가슴이 되어 제대로 대응을 못하기 때문입니다. 따라서 잃어도 상관없을 만큼의 돈으로만 주식 투자를 해야 마음이 편한 겁니다.
그럼 심리적으로도 안정되고 조정을 하더라도 견딜 수 있게 되는 겁니다. 특히 전세금, 대학 등록금 등 곧 써야 할 돈으로는 주식 투자를 절대 하시면 안 됩니다. 몰빵, 빚, 곧 써야 할 돈으로 투자를 하게 되면 작은 조정에도 흔들리기 쉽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아무리 좋은 종목을 매수해도 손절할 확률이 높아지는 겁니다.